디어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35리터 생활방수가 되는 캠핑 가방인데요. 우선 이렇게 앞에 포켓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 뭐 밴딩 처리돼서 간단한 것들 이렇게 꼽아서 사용할 수 있고, 35리터 보다 보니까 가방이 꽤 큰 편입니다. 이게 보시면 보통의 코펠이 한 이 정도 사이즈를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고 위로도 좀 더 쌓을 수 있는, 그리고 이렇게 격벽이 있는데 이 벽을 이렇게 보시면 벨크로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, 예를 들어서 이런 작은 것들은 이렇게 나눠서 수납하면 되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큰 웍 같은 걸 넣는다고 가정했을 때 간단하게 이걸 찢어서 빼고 넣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또 자잘한 짐들은 이쪽 벽을 더 좁혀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벨크로가 여기부터 끝까지 돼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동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꽤나 많은 짐들을 넣을 수 있습니다.